그 바이오스 곰사장님 연결하신 쪽에 바이오스 확인하셔가지고 팬속도 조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지? 방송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 뭐 어떤 부분 문제셨어요, 혹시?
하다가 이 정도 되면 딱 바로 블루 스크린 뜨거나 화면이 멈추고 소리만 들려요.
예. 예.
그리고 블루 스크린 지금 한 5개 떴었거든요. 근데 다 시원해요.
좀 볼게요, 좀.
네.
딱히 문제가 있는 구성의 느낌은 아닌데.
이거 시키대 뭐 재고 남으시면 네.
이거 DirectX 관련된 블루 스크린이고요. 그리고
쟁겨됐어.
메모리 쪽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라는 내용인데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옆으로 돌려주시고.
이게 여러 가지 뜨는 경우는 보통 윈도우 밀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바이오스 좀 확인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주 업데이트하고 뭐 하면 거의 대부분 해결되거든요.
하는 일이 너무 그래요. 그래서 안 돼서 만약에 안 되면은 부품 바꾸려고 했거든요.
아, 부품 바꾸는 거가 능사가 아니에요.
네?
네, 굳이 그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오버클럭도 손 대셨나봐요. 주 요인이 오버클럭 쪽일 것 같아요. 네, 메모리가 지금 3600 잡혀 있거든요. 근데 아까 메모리 접근하다 실패했다는 블루 스크린도 하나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게 요거 때문인가 보네. 그 3000번대 제품이 메모리 컨트롤러가 수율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메모리 가지고 3600을 넣으면 블루 스크린 발생할 때 있어요. 그래서 일단 개인적으로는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면 시스템 안정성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메모리를 요 값으로 쓰는 건 좀 저는 무리라고 봐요. 무리라고 보고, CPU overclock은 3000번대부터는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정상
초기화시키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윈도우도 뭐 원하시면 저희가 뭐 다 새로 올릴 수 있습니다. 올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쪽이 지금 문제인 것 같아 보이네요.
네.
일단
아, 이제 CPU 이 컴퓨터 사양이 5600으로 바꿀 수 있어요.
예, 예, 바꿀 수 있어요.
5600.
물건 있을 건데 잠깐만요.
아, 5600.
5600으로 변경도 원하시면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있어요?
솔직히 5600은 요걸로도 되기는 해요.
근데 이거 조금 괜찮을까요?
아, 그러니까 요걸로 했을 때도 발열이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5600 자체가 발열이 적은 편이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제로 하자고 하긴 하는데 이게 레이스가 max라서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만약에 바꿔야 될 거면 그거까지 하면
아, 소음, 그죠. max 쓰면 소음 좀 있겠죠, 그죠? 아, 이게 RGB가 있는 버전이 있고 RGB가 없는 버전이 있는데 어떤 걸로 원하세요?
네. 그냥 있으면 이쁘니까.
아, 이쁜 걸로. 바이오스 업데이트 지금 하고 있고요.
끝나갖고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 CPU를 교환을 해야 그 문제가 안 생겨요.
아, 막상 그게 이제 그거 저 파워 있잖아요.
그래서 예.
파워가 가끔 이렇게 컴퓨터 켜놓으면
고주파 쪽일 것 같은데, 통상적으로 고주파는 이제 집 환경을 많이 탑니다.
아, 떨리는 소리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파워 용량이 커지거나 등급이 올라가거나 뭐 이렇게 되면 되게 좋기는 해요. 좋긴 한데, 사실 뭐 이 정도 구성에서 이 파워를 쓰는 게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저가형이긴 해도 뻥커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집에 접지나 이런 환경들이 좀 잘 안 돼 있거나 하면 그게 고주파, 잔여 전류가 고주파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문제 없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파워는 바꿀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저거까지 바꾸기에는 너무 돈이 아깝다.
이게 이 정도만 바꿔도 돼요.
살릴 건 살려야지. 여기서 CPU를 바꾸잖아요. 성능 체감이 엄청나게 클 거예요. 원복 해드릴 테니까. 선정리 개판이네. 선정리 다시 해드릴게요. 네, 여기 걸작 하나 나왔네요. 예. 보여드릴게요. 예. 아, 저희 걸작입니다. 예. 야, 조립 잘했다. 예, 조립은 이렇게 해야죠. 아, 엉망이. 아마 전에 분, 이게 마지막에 하신 손 대신 분도 뒷판은 열었다가 외면했든지 아니면은 안 봤든지 둘 중 하나일 거예요. 아, 바가지 쓴 거네. 왜 그런가 하면요, 그 당시에 5600X가 있었을 거예요.
네. 아,
그럼 5600X를 하는 게 맞는데 5600X가 CPU 값이 좀 비쌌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싸 보이는 그 CPU를 쓴 건데, 쓰면서 이제 보드 비싼 걸 팔아먹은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없어져야 됩니다.
그때도 이거 아마 이거 쿨러 있잖아요.
예.
쿨러도 제가 그냥 좋은 거로 바꿔달라고 했거든요, 그 당시에.
예.
근데 이게 이 본체가 안 좋다고 바꿔야 된다고 바꾸는 거예요.
얘도 높이 충분하세요.
그래서
그리고 이 정도 급의 제품이 그 당시에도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전혀 그거 없어요.
전화번호가 바뀌었더라고. 아예 없어졌더라고.
업체 날라갑니다.
네.
그런 업체 그렇게 일하니 다 날라가지.
그래가지고 메인보드는 좋은 거 맞죠?
메인보드는 좋은 게 맞긴 한데요. 굳이 이런 메인보드를 여기에 쓸 필요가 있나는 생각이 많이 들죠.
아, 저거는 좀 더 좋은 고급 사양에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업을 하시는 분이다.
음,
작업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뭐 x보드 쓸만하죠. x570 이런 거. 작업하시는 분들은 NVMe를 뭐 4개, 2장을 끼든가 하니까. 2장 끼시는 분들은 2장 끼면 한 장이 속도 하락이 있어요.
그런 분들 있거든요. 그걸 다 쓰셔야 되는 분들이.
네네네.
저는 그런 분들한테 주로 추천드리는 편인데, 그리고 써도 이제 요거보다 좀 싼 거 쓰자고 해요, 보드는. 왜냐면 AMD나 보드를 저렴한 걸 좀 더 쓰더라도 속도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손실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굳이 뭐 돈 더 쓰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쵸.
네? 아니 뭐 솔직히 너의 돈이니까 뭐 아유 내가 좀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좀 그런 주의 아니라서 이제 그런 걸로 예상되는 분들은 딱 말해보면 바로 다 티가 나거든요. 뭐 영상 편집을 하는데 뭐 8K 영상 쓰겠다니 4K 영상 쓰겠다니 뭐 예를 들면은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보통은. 그리고 뭐 속도가 빨라야 된다 무조건, 난 돈보다 속도가 중요하다 막 이런 분들 있거든요. 어차피 뭐 결과물이야 뽑아서 벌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완전 그런 쪽 사람들인 거예요. 이런 분들한테나 이제 X보드 씁니다. 저는 게임하는 분들은 다 B보드 써요.
원래 이거 NV 이것도 그때 당시에 분명히 이거 달아달라고 했는데 그때 삼성전자 거 뭐 P 뭐 저쪽
PM981이거나 9A1이겠죠.
근데 그거 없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거 사각형짜리 사각형 안 있었는데 그것 달라고 했는데.
981일 거예요 아마. 그게 왜 없어? 용산인데. 그것도 자기들이 재고가 있으니까.
아,
그거 없는 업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용산에서는 물건 배달시키면 바로 오는데요. 뭐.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말도 안 된다는 얘기밖에 는.
아, 네네.
근데 게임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굳이 SSD를 4.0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롯데리아 네네. 음, 네.
그래서 얘는 3.0인데 얘가 더 싸거든요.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게임 성능에 체감이 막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제품은 뭐 워낙 많이 나가는 제품이니까 지금도
네. 더 빠른 거니까.
돈 받고 하는 건데 정리를 해주면 마음 편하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하시네요. 이 선이 짧아요. 짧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짧아서 못 샀어요. 어쩔 수 없이. 아, 원래 이게 다른 데서 이제 하셔가지고, 근데 이거 뭐 문제가 있는 컴퓨터를 이제 실시간으로, 예, 선정리하고 뭐 업그레이드하고 뭐 했어요. 예. 근데 보드는 X570으로 팔고 CPU는 3600 넣고 뭐 선정리 저지랄로 했으면 뭐 다 한 거죠 뭐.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하는 업체는 저 봤을 때 죽어야 됩니다.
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